우리는 삶을 살아가면서 많은 일들을 겪게 됩니다. 기쁜 일이 발생한 뒤에는 때로는 불행한 일이 따라오며 반대의 경우도 자주 일어납니다. 이럴 때면 인생이 마치 롤러코스터와 같다고 느껴집니다. 일이 이미 벌어지고 난 뒤에 우리는 이렇게 회상합니다. 아, 그때 정말 좋았었네 혹은 정말 힘든 시간이었다라고 말이죠. 그러나 우리가 대운의 신호를 알 수 있다면 어떨까요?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자신에게 찾아온 좋은 기회를 모르고 지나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큰 행운이 다가올 때는 그만한 징조가 있다고 하죠. 오늘은 여러분이 중요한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미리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을 공유하고자 합니다. 운명을 연구를 하는 이들 사이에서 공통적으로 강조되는 몇 가지 주장이 있습니다. 대운이 찾아오는 첫 번째 징조는 주변 환경의 변화입니다. 이는 이사를 가거나 새로운 직장으로 옮기거나 전근 등을 통해 우리가 살고 있는 공간이 달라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주변 환경이 스스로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변화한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하지만 현실은 항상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나 만약 지금 변화를 원한다는 생각이 든다면 그것은 바로 대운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평소에 보던 방이 갑자기 더럽게 느껴져서 정돈하고 싶어지거나 담배를 끊고 싶다는 생각이 들거나 금주를 하고 싶거나 다른 직업을 찾고자 하는 등의 변화를 원하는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운이 호전되려 할 때는 현재 바꿀 수 없는 초자연적인 환경보다는 바로 지금 내가 바꿀 수 있는 일상의 환경에 더 많은 집중을 하게 되며 그것을 변화시키려는 지혜와 의지가 생기게 됩니다. 자신이 이런 생각의 변화를 겪고 있다면 그것을 단순히 지나치지 말고 신중하게 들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마음 깊은 곳에서 변화를 원하지만 익숙한 환경을 떠나는 것에 대한 불안으로 인해 소극적인 자세를 취하거나 현재의 불행한 삶에도 불구하고 그 상황에서 벗어날 용기가 없어 주저하고 만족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현재의 불행에 안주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부모나 형제를 바꿀 수는 없지만 그들과는 다른 삶을 원한다면 자신의 운을 바꾸려는 노력을 해야만 합니다. 과거에 일어난 일이나 바꿀 수 없는 상황은 침착하게 받아들이고 지금 내가 당장 변화시킬 수 있는 것들에만 집중해야 합니다. 새로운 환경은 두렵고 불확실할 수 있지만 계속해서 같은 곳에 머문다면 아무것도 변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니 새로운 도전에 전력을 다해 나서야 합니다.
이런 노력이 결국 운의 변화를 이끌어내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그 말씀을 듣고 보니 제 기억이 물결처럼 밀려옵니다. 이제부터 제가 경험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젊은 날 저는 매우 성실한 청년이었어요. 열심히 노를 저었지만 인생의 바다는 저를 바라던 항구로 데려가 주지 않았습니다. 저는 일생을 공장에서 보내며 일상의 테두리 안에서 살았습니다. 임금은 보통이었고 승진할 기대도 없는 그런 공장에서요. 그런데 이십 년 동안 모은 돈을 다 사기당해 잃고 제 인생은 점점 무너져 갔습니다. 그럼에도 저는 매일 신에게 기도했죠. 부디 저를 좀 도와주세요. 하지만 변한 것은 없었습니다. 그렇게 제 삶은 빈곤의 나락으로 떨어졌고 계속해서 무력함에 젖은 날들 속에서 결국 저는 무너졌습니다. 마지막으로 기도가 뭐가 필요해? 다 쓸모없어라고 분노를 터뜨리며 울부짖었습니다. 바로 그 순간이었습니다. 녹슨 창문틀 너머로 작은 새 한 마리가 창가로 날아왔어요. 그 새는 직접 저를 바라보더니 주저없이 말을 걸었습니다. 평범한 참새로 보였지만 눈빛이 무언가 지혜로워 보였습니다. 아니, 아무것도 안 하고서 신을 탓하시오? 당시에는 제가 정신이 나갔는지 참새가 말하는 것이 전혀 이상하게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내가 지금 이 상태로 뭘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 지금까지 제대로 성공한 적 한 번 없는데? 저는 격한 감정을 참새에게 퍼부었습니다. 참새는 고개를 기울이며 말했습니다. 내가 시도조차 안 한 것을 신의 탓으로 돌리는 건가? 배움의 기회는 항상 당신의 결정에 달려 있다오. 기회는 두려움을 넘어서 첫 발을 내딛는 데에서 시작되니까. 저는 그 말을 묵묵히 되새겼습니다. 정신을 차려보니 참새는 이미 날아간 후였어요. 그 사건 이후로 저의 생각은 변했습니다. 비록 젊은 시절의 패기는 사라졌지만 다시금 새로운 꿈을 꿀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서점에 들러 흥미로운 책 한 권을 골라내고 이웃 상점에서는 경영 노하우를 열심히 배웠습니다. 막연한 기도 대신 구체적인 목표를 설정하기 시작했죠. 시간이 지나면서 제가 연 작은 가게는 주변 사람들 사이에서 알려지기 시작했습니다. 저의 노력이 조금씩 열매를 맺기 시작한 것이죠. 믿기 어려우실지 모르겠지만 그날 만난 참새가 정말로 신의 사자였는지 아니면 제가 몸이 약해 환상을 본 것인지 확실치 않지만 그 순간이 제 삶을 변화시킨 것만은 분명합니다. 길을 걷다가 우연히 금덩이를 찾아 성공하기를 바라는 것이 아니라면 무엇이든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하며 기회를 기다려야 합니다. 직장을 바꾸고 싶거나 이사를 가고 싶거나 학교를 옮기고 싶다는 생각이 계속된다면 그건 운이 바뀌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 익숙함에 안주하지 말고 두려움에도 불구하고 용기를 내어 한 발짝 나아가 보세요. 운은 내 마음가짐에서 시작되며 변화를 향한 한 발자국에서 운이 따라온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대운이 들어오는 징조 두 번째는 주변 사람들이 바뀐다는 것입니다. 운이 바뀌는 시점에 내 주변인들 역시 변하기 시작합니다. 간단하게 말하자면 소중한 인연, 즉 귀인을 만나는 겁니다. 동쪽에서 그런 귀인이 갑작스레 나타나 내 삶을 더 좋게 만들어준다면 좋겠지만 그런 인연이 나타나지 않는다면 나에게 대운이 들어오는 길이 전혀 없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운이 좋아지려 할 때 나에게 꼭 필요한 사람과 해로운 사람을 구별할 수 있는 지혜가 생깁니다. 오랫동안 가깝게 지냈던 사람들이 갑자기 답답해지거나 잘 맞는다고 생각했던 이들이 이상할 정도로 불편해지는 경우입니다. 그리고 더 이상 그들과 어울리고 싶지 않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이런 것은 운명이 바뀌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 사람들과의 시간이 아깝다고 느낀다면 그 징조를 놓치지 말고 더 좋은 인연을 찾아 노력해야 합니다. 심리학에서는 crab mentality라는 용어를 사용하는데요. 이는 양동이에 잡힌 개들이 다른 개가 탈출하지 못하도록 서로를 끌어내리는 현상에서 유래된 말입니다. 사람들도 마찬가지로 자신과 비슷한 누군가가 갑자기 성공하거나 도약하려 할 때 그 도전을 다양한 방법으로 방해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상황에서 자신이 피해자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오히려 자신을 진심으로 걱정해 주는 것으로 느껴져 감동하기도 합니다. 이것은 시기와 질투보다 더 위험한 것입니다. 잠시 생각해 보세요. 내 운을 방해하고 에너지를 빼앗는 것은 매우 가까운 사람들입니다. 그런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 같다면 그 징조를 놓치지 말고 점차 주변 사람들을 정리하십시오. 혼자가 될까 두렵거나 외로움을 느끼지 않도록 마음을 강하게 가져야 합니다. 점차 새로운 인연을 찾아야 합니다. 고독과 외로움을 극복하는 방법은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얼굴을 마주하며 나눌 수 있는 나와 잘 맞는 새 인연을 만나면 최고겠지만 외로움을 반드시 사람을 통해서만 해결할 필요는 없습니다. 두 번째로 귀인은 동쪽과 서쪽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마음만 먹으면 어디에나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혼자 있는 시간을 책과 보내는 시간을 늘려서 책에서 통찰과 지혜를 얻으면 책의 저자가 귀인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취미 생활을 위해 문화센터에 가서 강습을 받는다면 거기서 만나는 선생님이 귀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바로 자신의 삶이 좋은 방향으로 바뀌고 있다는 징조입니다. 대운이 들어오는 징조 세 번째는 인생에서 큰 시련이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이혼하거나 사업이 어려워져 접게 되는 등 인생을 통째로 흔들 만한 사건 사고가 발생할 수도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렇게 힘든 일이 일어나는 것을 운이 좋다고 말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물론 그 상황이 벌어진 바로 그때에는 아프고 힘들겠지만 이때 바닥을 잘 다지면서 이겨낸다면 더 좋은 운이 찾아온다고 합니다. 보통 평범한 사람들이 부자가 되기 어려운 이유는 평범한 상태에서도 그럭저럭 살만하기 때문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막연히 부자가 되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지만 인생에서 큰 어려움을 겪어본 사람들은 다르게 생각합니다. 그들은 어떻게든 이 지옥 같은 현실에서 벗어나고 싶어서 마음을 굳게 먹게 됩니다. 자신과 가족을 위해 변해야 한다고 생각하며 필사적이고 절박한 마음이 그들을 절실하게 만듭니다. 우리의 인생사가 모두 그렇습니다. 목표와 희망이 없다면 살아있는 것도 죽은 것과 다름없습니다. 그래서 대운이 들어오기 전에 고통의 형태로 사건이 발생하여 우리에게 동기를 주고 인생에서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깨닫게 합니다. 성공한 많은 사람의 인생에서 고난이 없었던 이는 드물고 대부분이 그 고난을 극복하고 더 크게 성장했습니다. 지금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다 하더라도 이를 견디면 큰 운이 기다리고 있다고 믿으며 힘을 내세요. 긍정적인 태도가 긍정적인 변화를 만들고 그것이 나의 환경과 주변 사람들 그리고 좋지 않은 사건들까지 좋게 바꿀 수 있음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대운이 들어오는 징조 네 번째는 자신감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목소리에 활력이 돌고 기분과 에너지 레벨이 평소보다 높아지며 그동안 시도하지 않았던 일들에 도전하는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집에 쌓여 있던 물건을 정리하거나 가구 배치를 바꾸는 것입니다. 게다가 평소보다 훨씬 부지런해지면 수면 시간이 줄어도 몸이 상쾌하고 에너지가 넘치게 됩니다. 이와 함께 직감도 발달하는데 그래서 좋은 일이 일어나기 전에 길조의 꿈을 꾸는 사람도 많습니다. 이러한 징조들은 좋은 기운이 자신에게 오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상태가 지속되면 모든 일들이 잘 풀리게 되고 얼굴빛까지 밝아집니다.
대운이 들어오는 징조 다섯 번째는 얼굴빛이 바뀐다는 것입니다. 피곤하고 칙칙했던 얼굴색이 어느 날 갑자기 윤기 있고 밝아지면 사람들이 당신을 보고 요즘 좋은 일 있어? 얼굴이 좋아졌다라고 말하게 됩니다. 나도 모르게 웃으면서 말하고 베베 꼬인 마음 상태가 사라지는 그런 때에 좋은 운이 찾아옵니다. 마지막으로 대운이 들어오는 징조 여섯 번째는 몸이 이유 없이 매우 아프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순간에는 왜 나에게 이런 아픔이 오는가? 라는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생각의 방향을 약간 바꿔보면 자신에게 좋은 운이 다가오기 위한 준비 과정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자신의 운이 바닥을 치고 다시 상승하려는 시기이기 때문에 이때의 아픔을 잘 극복하고 이겨내면 운이 좋게 바뀌게 됩니다. 좋은 운이 오려고 다시 더 높게 상승하려고 내가 지금 잠시 바닥을 밟는 중이구나라고 생각하십시오. 생이 있으면 사가 있고 겨울이 가면 봄이 오는 것처럼 우주의 기운과 대자연은 머물러 있지 않고 항상 순환합니다. 아무리 견디기 어려운 상황이라도 결국 그 시간은 지나갑니다. 새벽에 동이 트기 전이 가장 어둡고 춥다라는 말처럼 그 힘든 추운 시기를 잘 버티면 큰 행운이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그러한 고난과 역경은 나를 강하게 만드는 경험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대운이 들어오는 여섯 가지 징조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여러분의 삶에 대한 안내자로서 이 여섯 가지 대운이 들어오는 신호들을 통해 여러분이 어떻게 삶의 흐름을 타고 나아갈 수 있는지에 대한 통찰을 나누게 되어 기쁩니다. 노후의 인생 채널에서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는 이야기를 공유할 수 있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저희의 영상들이 여러분의 인생 여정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계속해서 더 많은 지혜와 깨달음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어 가길 바랍니다. 우리는 삶을 살아가면서 많은 일들을 겪게 됩니다. 기쁜 일이 발생한 뒤에는 때로는 불행한 일이 따라오며 반대의 경우도 자주 일어납니다. 이럴 때면 인생이 마치 롤러코스터와 같다고 느껴집니다. 일이 이미 벌어지고 난 뒤에 우리는 이렇게 회상합니다. 아, 그때 정말 좋았었네 혹은 정말 힘든 시간이었다라고 말이죠. 그러나 우리가 대운의 신호를 알 수 있다면 어떨까요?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자신에게 찾아온 좋은 기회를 모르고 지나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큰 행운이 다가올 때는 그만한 징조가 있다고 하죠. 오늘은 여러분이 중요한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미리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을 공유하고자 합니다. 운명을 연구를 하는 이들 사이에서 공통적으로 강조되는 몇 가지 주장이 있습니다. 대운이 찾아오는 첫 번째 징조는 주변 환경의 변화입니다. 이는 이사를 가거나 새로운 직장으로 옮기거나 전근 등을 통해 우리가 살고 있는 공간이 달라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주변 환경이 스스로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변화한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하지만 현실은 항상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나 만약 지금 변화를 원한다는 생각이 든다면 그것은 바로 대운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평소에 보던 방이 갑자기 더럽게 느껴져서 정돈하고 싶어지거나 담배를 끊고 싶다는 생각이 들거나 금주를 하고 싶거나 다른 직업을 찾고자 하는 등의 변화를 원하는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운이 호전되려 할 때는 현재 바꿀 수 없는 초자연적인 환경보다는 바로 지금 내가 바꿀 수 있는 일상의 환경에 더 많은 집중을 하게 되며 그것을 변화시키려는 지혜와 의지가 생기게 됩니다. 자신이 이런 생각의 변화를 겪고 있다면 그것을 단순히 지나치지 말고 신중하게 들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마음 깊은 곳에서 변화를 원하지만 익숙한 환경을 떠나는 것에 대한 불안으로 인해 소극적인 자세를 취하거나 현재의 불행한 삶에도 불구하고 그 상황에서 벗어날 용기가 없어 주저하고 만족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현재의 불행에 안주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부모나 형제를 바꿀 수는 없지만 그들과는 다른 삶을 원한다면 자신의 운을 바꾸려는 노력을 해야만 합니다. 과거에 일어난 일이나 바꿀 수 없는 상황은 침착하게 받아들이고 지금 내가 당장 변화시킬 수 있는 것들에만 집중해야 합니다. 새로운 환경은 두렵고 불확실할 수 있지만 계속해서 같은 곳에 머문다면 아무것도 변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니 새로운 도전에 전력을 다해 나서야 합니다. 이런 노력이 결국 운의 변화를 이끌어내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그 말씀을 듣고 보니 제 기억이 물결처럼 밀려옵니다. 이제부터 제가 경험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젊은 날 저는 매우 성실한 청년이었어요. 열심히 노를 저었지만 인생의 바다는 저를 바라던 항구로 데려가 주지 않았습니다. 저는 일생을 공장에서 보내며 일상의 테두리 안에서 살았습니다. 임금은 보통이었고 승진할 기대도 없는 그런 공장에서요. 그런데 이십 년 동안 모은 돈을 다 사기당해 잃고 제 인생은 점점 무너져 갔습니다. 그럼에도 저는 매일 신에게 기도했죠. 부디 저를 좀 도와주세요. 하지만 변한 것은 없었습니다. 그렇게 제 삶은 빈곤의 나락으로 떨어졌고 계속해서 무력함에 젖은 날들 속에서 결국 저는 무너졌습니다. 마지막으로 기도가 뭐가 필요해? 다 쓸모없어라고 분노를 터뜨리며 울부짖었습니다. 바로 그 순간이었습니다. 녹슨 창문틀 너머로 작은 새 한 마리가 창가로 날아왔어요. 그 새는 직접 저를 바라보더니 주저없이 말을 걸었습니다.
평범한 참새로 보였지만 눈빛이 무언가 지혜로워 보였습니다. 아니, 아무것도 안 하고서 신을 탓하시오? 당시에는 제가 정신이 나갔는지 참새가 말하는 것이 전혀 이상하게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내가 지금 이 상태로 뭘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 지금까지 제대로 성공한 적 한 번 없는데? 저는 격한 감정을 참새에게 퍼부었습니다. 참새는 고개를 기울이며 말했습니다. 내가 시도조차 안 한 것을 신의 탓으로 돌리는 건가? 배움의 기회는 항상 당신의 결정에 달려 있다오. 기회는 두려움을 넘어서 첫 발을 내딛는 데에서 시작되니까. 저는 그 말을 묵묵히 되새겼습니다. 정신을 차려보니 참새는 이미 날아간 후였어요. 그 사건 이후로 저의 생각은 변했습니다. 비록 젊은 시절의 패기는 사라졌지만 다시금 새로운 꿈을 꿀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서점에 들러 흥미로운 책 한 권을 골라내고 이웃 상점에서는 경영 노하우를 열심히 배웠습니다. 막연한 기도 대신 구체적인 목표를 설정하기 시작했죠. 시간이 지나면서 제가 연 작은 가게는 주변 사람들 사이에서 알려지기 시작했습니다. 저의 노력이 조금씩 열매를 맺기 시작한 것이죠. 믿기 어려우실지 모르겠지만 그날 만난 참새가 정말로 신의 사자였는지 아니면 제가 몸이 약해 환상을 본 것인지 확실치 않지만 그 순간이 제 삶을 변화시킨 것만은 분명합니다. 길을 걷다가 우연히 금덩이를 찾아 성공하기를 바라는 것이 아니라면 무엇이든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하며 기회를 기다려야 합니다. 직장을 바꾸고 싶거나 이사를 가고 싶거나 학교를 옮기고 싶다는 생각이 계속된다면 그건 운이 바뀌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 익숙함에 안주하지 말고 두려움에도 불구하고 용기를 내어 한 발짝 나아가 보세요. 운은 내 마음가짐에서 시작되며 변화를 향한 한 발자국에서 운이 따라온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대운이 들어오는 징조 두 번째는 주변 사람들이 바뀐다는 것입니다. 운이 바뀌는 시점에 내 주변인들 역시 변하기 시작합니다. 간단하게 말하자면 소중한 인연, 즉 귀인을 만나는 겁니다. 동쪽에서 그런 귀인이 갑작스레 나타나 내 삶을 더 좋게 만들어준다면 좋겠지만 그런 인연이 나타나지 않는다면 나에게 대운이 들어오는 길이 전혀 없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운이 좋아지려 할 때 나에게 꼭 필요한 사람과 해로운 사람을 구별할 수 있는 지혜가 생깁니다. 오랫동안 가깝게 지냈던 사람들이 갑자기 답답해지거나 잘 맞는다고 생각했던 이들이 이상할 정도로 불편해지는 경우입니다. 그리고 더 이상 그들과 어울리고 싶지 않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이런 것은 운명이 바뀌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 사람들과의 시간이 아깝다고 느낀다면 그 징조를 놓치지 말고 더 좋은 인연을 찾아 노력해야 합니다. 심리학에서는 crab mentality라는 용어를 사용하는데요. 이는 양동이에 잡힌 개들이 다른 개가 탈출하지 못하도록 서로를 끌어내리는 현상에서 유래된 말입니다. 사람들도 마찬가지로 자신과 비슷한 누군가가 갑자기 성공하거나 도약하려 할 때 그 도전을 다양한 방법으로 방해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상황에서 자신이 피해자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오히려 자신을 진심으로 걱정해 주는 것으로 느껴져 감동하기도 합니다. 이것은 시기와 질투보다 더 위험한 것입니다. 잠시 생각해 보세요. 내 운을 방해하고 에너지를 빼앗는 것은 매우 가까운 사람들입니다. 그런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 같다면 그 징조를 놓치지 말고 점차 주변 사람들을 정리하십시오. 혼자가 될까 두렵거나 외로움을 느끼지 않도록 마음을 강하게 가져야 합니다. 점차 새로운 인연을 찾아야 합니다. 고독과 외로움을 극복하는 방법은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얼굴을 마주하며 나눌 수 있는 나와 잘 맞는 새 인연을 만나면 최고겠지만 외로움을 반드시 사람을 통해서만 해결할 필요는 없습니다. 두 번째로 귀인은 동쪽과 서쪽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마음만 먹으면 어디에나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혼자 있는 시간을 책과 보내는 시간을 늘려서 책에서 통찰과 지혜를 얻으면 책의 저자가 귀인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취미 생활을 위해 문화센터에 가서 강습을 받는다면 거기서 만나는 선생님이 귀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바로 자신의 삶이 좋은 방향으로 바뀌고 있다는 징조입니다. 대운이 들어오는 징조 세 번째는 인생에서 큰 시련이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이혼하거나 사업이 어려워져 접게 되는 등 인생을 통째로 흔들 만한 사건 사고가 발생할 수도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렇게 힘든 일이 일어나는 것을 운이 좋다고 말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물론 그 상황이 벌어진 바로 그때에는 아프고 힘들겠지만 이때 바닥을 잘 다지면서 이겨낸다면 더 좋은 운이 찾아온다고 합니다. 보통 평범한 사람들이 부자가 되기 어려운 이유는 평범한 상태에서도 그럭저럭 살만하기 때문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막연히 부자가 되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지만 인생에서 큰 어려움을 겪어본 사람들은 다르게 생각합니다. 그들은 어떻게든 이 지옥 같은 현실에서 벗어나고 싶어서 마음을 굳게 먹게 됩니다. 자신과 가족을 위해 변해야 한다고 생각하며 필사적이고 절박한 마음이 그들을 절실하게 만듭니다. 우리의 인생사가 모두 그렇습니다. 목표와 희망이 없다면 살아있는 것도 죽은 것과 다름없습니다.
그래서 대운이 들어오기 전에 고통의 형태로 사건이 발생하여 우리에게 동기를 주고 인생에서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깨닫게 합니다. 성공한 많은 사람의 인생에서 고난이 없었던 이는 드물고 대부분이 그 고난을 극복하고 더 크게 성장했습니다. 지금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다 하더라도 이를 견디면 큰 운이 기다리고 있다고 믿으며 힘을 내세요. 긍정적인 태도가 긍정적인 변화를 만들고 그것이 나의 환경과 주변 사람들 그리고 좋지 않은 사건들까지 좋게 바꿀 수 있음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대운이 들어오는 징조 네 번째는 자신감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목소리에 활력이 돌고 기분과 에너지 레벨이 평소보다 높아지며 그동안 시도하지 않았던 일들에 도전하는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집에 쌓여 있던 물건을 정리하거나 가구 배치를 바꾸는 것입니다. 게다가 평소보다 훨씬 부지런해지면 수면 시간이 줄어도 몸이 상쾌하고 에너지가 넘치게 됩니다. 이와 함께 직감도 발달하는데 그래서 좋은 일이 일어나기 전에 길조의 꿈을 꾸는 사람도 많습니다. 이러한 징조들은 좋은 기운이 자신에게 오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상태가 지속되면 모든 일들이 잘 풀리게 되고 얼굴빛까지 밝아집니다. 대운이 들어오는 징조 다섯 번째는 얼굴빛이 바뀐다는 것입니다. 피곤하고 칙칙했던 얼굴색이 어느 날 갑자기 윤기 있고 밝아지면 사람들이 당신을 보고 요즘 좋은 일 있어? 얼굴이 좋아졌다라고 말하게 됩니다. 나도 모르게 웃으면서 말하고 베베 꼬인 마음 상태가 사라지는 그런 때에 좋은 운이 찾아옵니다. 마지막으로 대운이 들어오는 징조 여섯 번째는 몸이 이유 없이 매우 아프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순간에는 왜 나에게 이런 아픔이 오는가? 라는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생각의 방향을 약간 바꿔보면 자신에게 좋은 운이 다가오기 위한 준비 과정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자신의 운이 바닥을 치고 다시 상승하려는 시기이기 때문에 이때의 아픔을 잘 극복하고 이겨내면 운이 좋게 바뀌게 됩니다. 좋은 운이 오려고 다시 더 높게 상승하려고 내가 지금 잠시 바닥을 밟는 중이구나라고 생각하십시오. 생이 있으면 사가 있고 겨울이 가면 봄이 오는 것처럼 우주의 기운과 대자연은 머물러 있지 않고 항상 순환합니다. 아무리 견디기 어려운 상황이라도 결국 그 시간은 지나갑니다. 새벽에 동이 트기 전이 가장 어둡고 춥다라는 말처럼 그 힘든 추운 시기를 잘 버티면 큰 행운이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그러한 고난과 역경은 나를 강하게 만드는 경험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대운이 들어오는 여섯 가지 징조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여러분의 삶에 대한 안내자로서 이 여섯 가지 대운이 들어오는 신호들을 통해 여러분이 어떻게 삶의 흐름을 타고 나아갈 수 있는지에 대한 통찰을 나누게 되어 기쁩니다. 노후의 인생 채널에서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는 이야기를 공유할 수 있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저희의 영상들이 여러분의 인생 여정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계속해서 더 많은 지혜와 깨달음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어 가길 바랍니다.